가해자들끼리의 책임 회피, 넌 나보다 덜 했잖아가 부른 충격적인 진실. 가해자들끼리의 책임 회피, 넌 나보다 덜 했잖아의 현상. 현대 사회에서 우리는 가해자들 간의 책임 회피 현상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이 현상은 단순한 갈등이나 문제 해결 과정이 아닌 심각한 사회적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이러한 변화의 심각성은 넌 나보다 덜 했잖아 라는 상투적 표현으로 더욱 드러납니다. 이 글에서는 이러한 책임 회피가 어떻게 발생하며 그로 인해 발생하는 심리적 물리적 피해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책임 회피의 기저 상대적 비교. 가해자들끼리의 책임 회피는 놀랍게도 그들 간의 비교에서 비롯됩니다. 즉 자신보다 더 많은 행위를 한 상대를 지적하며 자신의 행동을 정당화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중학생들이 학교에서 또래를 괴롭혔던 사건에서 한 학생이 너도 나랑 같은 짓을 했잖아 라고 말하는 경우를 상상해보세요. 이러한 비교는 가해자들 간의 연대의식을 강화하고 피해자가 겪는 고통은 더욱 묻혀버리게 됩니다. 조직 스토킹의 끔찍한 현실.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 이상의 심각한 범죄입니다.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는 주변에서 발생하는 불쾌한 발언과 소음으로 끊임없이 괴롭힘을 당하고 있습니다. 거리에서 지나가는 사람들이 죽어 라고 속삭이거나 심지어 비웃음과 함께 비방하는 경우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가해자들에 의해 광범위하게 이루어지며 그 범위는 동네 사람들에서부터 해외까지 확장됩니다. 이는 피해자가 겪는 정서적 상처를 더욱 굳건히 하고 그들이 느끼는 고독감도 심화시킵니다. 심각한 피해와 불안정한 심리 상태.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로 지목된 사람들은 심각한 정신적, 신체적 영향을 경험합니다. 지속적인 괴롭힘은 불안감, 우울증, 심지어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피티에스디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신경이 날카로워지고 인간관계가 단절되며 결국 그러한 피해자는 사회적 고립 속에 갇히게 됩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